첫 번째는 정보성을 진짜 제일 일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요. 주변의 친구를 생각해 봤을 때 막 계속 보고 싶고 만나면 즐겁고 만나고 나면 너무 유익했던 사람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맛집 많이 아는 친구, 쇼핑 정보 많이 아는 친구, 나한테 맨날 뭐 좋은 거 알려주는, 만약에 내가 뭐 자신 있는 게 딱히 없다면 정보성 컨텐츠를 기본 일 원칙으로 두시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진실성인데요. 기본적으로 좀 진실되지 않으면 티가 다 나요. 광고 컨텐츠를 우리가 거부감을 느끼는 이유가 그 사람한테 진실이 안 느껴져서 거부감을 느끼는 거거든요. 세 번째 원칙은 돈인데요. 돈 안 보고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제가 겉으로 봤을 때는 뜨게 알려주는 사람 같지만 물건 더 팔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돈 안 되는 거에 시간 투자할 바에야 돈 되는 거 확실한 거를 가닥을 잘 잡고 수익성을 항상 추구할 수 있는, 그래야 지속성이 생기거든요. 네 번째 원칙은 명료성인데요. 한 줄로 이 영상을 요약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영상 보고 나서 핵심이 뭐야? 그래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라고 했을 때 그게 딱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야 되거든요. 이제 취향인데요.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선택한 거를 남한테 확인받고 싶어 하거든요. 저 사람이 선택한 것, 어, 나도 그거 똑같은 거 골랐는데, 어, 그럼 내 선택이 맞았네? 대중적인 것도 하나의 취향입니다. 엄청 특이해지려고 하지 말고, 그러니까 만약 자신이 있으면 특이해지면 되는데요. 자신이 없으면 그게 강점인 거예요.